안녕하세요. 영화 한 잔의 주인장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달의 영화에서 예고했던 듯이 우리가 빛이라 상상하는 모든 것 한번 톺아볼 예정인데요. 우선 한 차례 소개한 영화이기 때문에 줄거리와 주인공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는 여기 카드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누와 파르바티, 그리고 더 자세한 프라바의 관계성, 그리고 뭄바이라는 지역과 종교가 그녀들의 생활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그래서 이 영화가 왜 오랫동안 머릿속에 맴도는지에 중점을 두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대도시에 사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연대를 보여주는 영화 우리가 빛이라 상상하는 모든 것 한 잔 말아보겠습니다. 이 다음부터 우리가 빛이라 상상하는 모든 것에 대한 스포일러 가득한 리뷰가 있습니다. 아직 영화를 보지 않았거나 볼 예정이신 분들, 스포일러를 피하고 싶은 분은 여기서 영상을 멈추고 영화 관람 후 영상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본 톺아보기 영상은 영화를 관람한 관객을 대상으로 만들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오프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화는 카메라가 가로로 움직이면서 그 속에 노동을 하는 사람들을 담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밤으로 보이고 사람들이 일을 하거나 혹은 물건을 좀 모으는 등 그렇게 위생적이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이 시선이 프라바의 시선인 것 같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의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비추는 인물이 바로 프라바기 때문입니다. 이 프라바는 퇴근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기차 혹은 열차를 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창이 있고 창 안에 있는 프라바가 밖을 보는 시선을 영화 오프닝으로 쓰는 것 같았습니다. 이때 나레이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나레이션은 그 장면 안에 있는 이름 모를 사람들의 사정을 얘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자면 첫 번째 나레이션은 뭄바이에서 이십삼 년을 살았는데도 집처럼 느껴지지 않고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이를 통해서 불안정한 삶, 자신이 이주민이라고 느끼고 소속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레이션은 아버지와 다툰 후 무작정 뭄바이로 왔어요. 온 다음에 먼저 와있던 형의 집에서 얹혀 살았는데 악취가 너무 심해서 바로 그 다음 날에 나와야 될 지경이었습니다. 이런 나레이션이 흘렀는데 이 나레이션에서는 일자리를 쉽게 구할 수 있는 뭄바이의 현실을 보여주면서도 불안정한 고용 형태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불안정한 고용 형태를 악취가 나는 그 거주 환경으로서 보여주는 것 같았고요. 일자리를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은 형이 미리 일자리를 구해서 뭄바이에 있다라는 것으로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 나레이션은 임신을 한 몸을 숨기면서 어떠한 집의 가정부 역할로 일을 한 여성의 나레이션이었는데요. 이 여성은 사모님이 자기를 잘 챙겨줘서 마치 여왕처럼 먹었다라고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임신을 숨겼어도 사모님은 여자이기 때문에 알아차리고 그녀를 잘 챙겨줬다는 희망적인 인간성과 연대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나레이션은 밤이지만 붐비는 뭄바이의 거리와 함께 찻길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승강장을 비추면서 나오는데요.
이 나레이션은 세 명 중 한 명은 뭄바이로 온다. 일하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고향에 돌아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는 나레이션입니다. 이는 이 뭄바이라는 지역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인구가 왜 이렇게 밀집될 수밖에 없는지를 나타내줍니다. 다섯 번째 나레이션은 시련의 아픔도 쉽게 잊을 수 있다는 것이고, 여섯 번째 나레이션은 시간이 얼마나 흐른지도 모르겠다. 뭄바이가 시간을 훔쳐간다. 그냥 산다. 덧없음에 익숙해진다. 라는 나레이션이었습니다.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의 나레이션을 합쳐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 대도시 생활은 지치고 경쟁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삶을 영위하는 것 이외에는 바랄 수 없고 모든 게 익숙해지며 덫이 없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무기력해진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여섯 가지의 나레이션으로 뭄바이라는 도시의 특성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뭄바이는 일자리를 구하려는 청년들, 노동 가능 인구가 매우 많이 밀집된 도시이고 따라서 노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일자리는 쉽게 구할 수 있어도 고용의 상태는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주거도 불안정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사람들은 삶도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이 불안을 해소시킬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무기력감을 표현하지 않고 자기의 마음을 정리하지 않은 채 그저 시간만 흘러가는 그런 생활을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나레이션 끝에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프라바가 등장하게 되는데 프라바는 이러한 뭄바이 생활에 적응한 인물입니다. 여기서부터 프라바라는 인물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그녀를 따라간 카메라가 잡은 것은 의외로 말썽쟁이 환자입니다. 이 말썽쟁이 환자는 약을 먹지 않는데요. 약을 먹지 않으면 병이 잘 낫지도 않겠죠. 근데 이 환자가 약을 먹지 않은 이유는 악몽을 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환자는 정신적으로 조금 취약해 보이는데 자기가 꾼 것이 악몽인지 환영인지도 구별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꾼 악몽은 자이람이라는 남편이 찾아오는 악몽이었습니다. 아마도 환상 혹은 상상에 가까운데 자기가 어떤 티비 프로그램을 보다가 향긋한 냄새를 느끼고 있는 와중에 정말 맡기 싫은 담배 냄새가 섞이게 되고 그 담배 냄새가 나는 곳을 보면 자기의 남편이 앉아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남편도 자세히 보게 되면 다리는 없고 몸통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편은 유령적인 존재로 그녀가 느끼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환영적이고 그리움의 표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러한 말썽쟁이 환자의 이야기를 들은 프라바의 표정은 매우 안 좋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그녀 또한 남편과의 트러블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썽쟁이 할머니 환자가 자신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았습니다. 자신을 투영해서 보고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은 동료와 어울리지 못하는 프라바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동료들이 영화를 같이 보러 가자며 시끌벅적하게 떠들고 있지만 프라바는 자신을 제외시켜달라며 어떠한 명함을 들고 그 장소를 벗어나게 됩니다. 이 모습으로 프라바가 얼마나 고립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동시에 룸메이트인 아누와 친하게 지내고 파르바티에게 도움을 주는 모습으로 그녀 또한 지쳤지만 인간성은 남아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 프라바에게 대시하는 의사와 퇴근길을 같이 하게 되는데 이 의사는 프라바에게 시집을 주게 됩니다. 이 시집은 그 대시하는 의사의 마음을 표현을 한 것일 텐데 그것을 프라바는 한밤중에 몰래 읽습니다. 여기에서도 프라바의 특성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프라바는 이 시집에 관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밤중에 몰래 읽었죠. 하지만 그녀는 결혼을 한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봤을 때 그녀가 이러한 관심에 긍정적으로 표현을 한다는 것은 부도덕하게 비춰질 수 있죠. 그래서 그녀는 한밤중에 몰래 그의 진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의사의 시에서 프라바를 빛과 희망으로 표현을 하며 그의 마음을 드러내는데 프라바는 시집을 닫으면서 그의 마음을 거부하게 됩니다. 이는 이어지면서 나중에 나오는 그 의사와 프라바가 그네를 같이 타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 장면에서 의사가 직접적으로 자신과 함께 가자, 같이 살자라는 얘기를 했을 때 프라바가 거절을 하면서 이어지게 됩니다. 프라바가 거절을 한 이유는 아마도 앞에서 말했듯이 그녀는 결혼을 한 여성이기 때문일 것인데요. 이 결혼도 사실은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녀가 연애를 통해서 결혼을 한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정해진 상대와 결혼을 한 것으로 추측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생판 모르는 남편하고 결혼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남편은 결혼을 한 다음에 바로 독일로 떠나면서 프라바를 고립시키게 되는데 초반에는 연락도 잘 되고 소통도 잘 되면서 애정을 보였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는 소통도 되지 않고 연락도 잘 되지 않으며 일 년간 통화가 안 되는 작금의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프라바는 남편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밤중에 밥솥을 끌어안는 장면으로 볼 수 있는데 이 밥솥을 끌어안는 장면은 프라바가 어린아이를 이렇게 감싸는 듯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만큼 애절하고 슬프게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장면은 아직 남편을 그리워하고 있고 같이 살고 싶다는 심정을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한 표현의 일환으로 남편이 같이 살자고 연락이 오는 상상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밤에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실망을 하게 되죠. 여기까지 보게 된다면 낮에 프라바는 자신의 감정을 숨긴 채 도시에서 살아가는 그런 노동자의 모습만 보여준다면 밤에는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게 되는데요. 의사의 시집을 읽어본다던가 혹은 남편에게 전화를 한다던가 남편이 준 밥솥을 끌어안는 장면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프라바는 선택적으로 고립된 삶을 삽니다. 사실 의사를 만날 수도 있고 새 출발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동료들과도 충분히 친하게 지내면서 살갑게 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프라바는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죠. 이는 어떻게 보면 남편에 대한 그리움의 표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한 그녀의 결혼은 부모님의 중매로 생판 모르는 남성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화의 분위기를 보자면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지참금이라고 부르나요? 결혼을 하면서 돈이 오갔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녀 마음대로 이혼을 할 수도 없고 관계를 끊을 수도 없는 것이죠. 또한 이 인도 사회의 분위기가 정숙한 여성으로 교육하기 때문에 의사와의 관계를 거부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를 사귄다라는 소문이 돈 아누에게도 뭐라고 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기존 기성세대에게 순응하면서 살았던 그녀의 삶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뭄바이에 간호사로 일하며 자신의 상처, 고립감, 외로움을 그저 흘러보내는 인물인 것이죠. 그러나 아누와 같이 살고 파르바티를 도와주면서 자신의 문제, 남편에 대한 문제라던가 자신의 심리적인 문제라던가 그 문제를 공감해주는 인물들을 만나면서 점차 회복을 하는 인물로 보였습니다. 또한 아누의 그런 자유와 사랑을 본 프라바는 자신이 얽매고 있었던 문제, 가부장적이고 고립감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끼는 그것을 대표하는 남편이라는 문제를 떠나보내게 되는데요. 이 떠나보내는 장면은 카메라가 줌아웃을 하여서 프라바와 프라바가 구해준 의문의 남성이 있는 한 노파의 집을 원경으로 찍게 되는데, 이렇게 찍음으로써 이 장면은 프라바의 상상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사실 따져보자면 바닷마을에서 프라바가 구한 남성은 프라바의 사정이 뭔지 모릅니다. 근데 그러한 남성이 프라바에게 같이 가자고 하고 독일에서의 공장을 얘기를 하는 것은 사실 그 남성이 얘기한 것이 아니라 프라바가 그 남성에게 자신을 투영하여서 상상을 하면서 말하는 것이죠. 이 과정을 통해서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받은 억압, 뭄바이에서 생활하면서 느낀 고립감, 외로움, 이 모든 것을 표상하는 남편이라는 존재를 떠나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텅 빈 상실감으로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느낀 아누와 파르바티와의 연대를 통해서 희망으로 채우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것이 아누의 남자친구인 시아즈를 초대하면서 아누를 응원하는 모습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장면에서 영화를 관통하는 주제라고 볼 수 있는 대사가 나오는데요. 그 대사는 어둠 속에서는 빛을 상상하려고 해도 상상이 안 돼요 라는 대사입니다. 이 대사를 한번 살펴보자면 어둠 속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상상을 희망하기 어렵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어둠 속에서 일을 하는 노동자는 프라바를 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은 어느 정도는 맞지만 어느 정도는 틀린 문장이 됩니다. 프라바는 뭄바이에서 생활하면서 어둠 속에서 노동을 하면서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낀 인물이지만 아누와 파르바티의 연대와 공감을 통해서 그 고립과 외로움을 희망적이고 따뜻한 사랑으로 바꾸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누와 겪었던 일, 파르바티의 바닷마을 고향에서 일어났던 일을 겪으면서 프라바티는 어둠 속에서 나와서 빛을 상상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을 붙이고 싶은데 이 프라바티라는 인물은 기성세대와 신세대의 중간 지점에 있는 인물입니다. 따지고 보자면 파르바티가 가장 늙었고 아누가 가장 젊게 되는데 그 사이에 있는 인물인 것이죠. 그래서 이 사이에 있으면서 오래된 세대의 영향을 받고 관습적으로 굴지만 그 관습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새로운 세대를 보면서 고칠 수 있는 그런 과도기적인 세대인 것 같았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게 임신한 고양이를 자신들의 병원에 데리고 가서 새끼가 몇 마리가 있는지 초음파를 찍는 장면이 있는데요. 다 찍고 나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과정에서 프라바가 아누에게 좀 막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정말 기성세대였다면 그 막말이 맞았고 네가 잘못했어 이러고 넘길 수도 있지만 프라바는 아누에게 다시 말을 걸면서 너가 좋아하는 매운 생선 카레를 해놨어. 내가 미안해 라고 말을 건네는 인물이죠. 즉 그녀는 기성세대의 관습도 복종을 하고 순응을 하였지만 이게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거부감을 느끼는 인물으로서 고칠 수 있는, 바뀔 수 있는 인물로 그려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누와의 연대가 강조되는데 이 사과를 기점으로 아누와의 연대는 모녀의 관계에서 마치 동료의 관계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동료들과 영화를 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묘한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아누는 파르바티와 프라바보다 나이가 어립니다. 이 신세대를 표방하고 있는 아누는 이슬람 남자친구를 사귀고 있는데요. 여기서 발랄한 음악 연출이 나옵니다. 이 음악 연출은 아누에게 좀 집중되어 있는데 그녀의 발랄함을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근데 아누는 인도 사람이고 아마도 아누의 남자친구인 사즈도 인도 사람일 텐데 이슬람을 믿는 것으로 보아서 이 둘의 관계는 아주 러프하게 확장시켜서 보면 인도와 파키스탄의 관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둘은 문화적, 종교적으로 갈등이 있는 나라죠. 그래서 이런 갈등 관계가 가장 작은 단위인 연인 관계에서도 드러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둘은 공개적으로 연애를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관계를 숨기면서 몰래 몰래 연애를 하게 됩니다. 이 몰래 몰래 연애를 하는 인도 청년들의 모습이 참 귀엽게 그려지는데요. 인도 청년들은 인적이 드문 주차장에 가서 뭐 스킨십을 나눈다던가 사랑을 속삭이게 되는데 이때 경비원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경비원에게 좀 돈을 줘서 방해하지 못하게 한다던가 공원에 가는데 어두컴컴한 부분이 있잖아요. 거기에 가서 애정행각을 하는 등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 모습이 참 귀여워 보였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사실 인도 사회에 만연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유로운 연애를 하지 못하고 부모님이 정해준 결혼 상대와 결혼을 하는 것이 굉장히 익숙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아누는 산부인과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상담을 온 여자가 나이를 밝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여자는 자신의 나이를 스물다섯 살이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 스물다섯 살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한 살이 넘은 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정관수술을 하면 정부의 지원이 있다라는 깨알 같은 디테일이 있었는데 이 여성을 보게 되면 아누하고 비슷한 또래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인도라는 나라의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가 어떤지 볼 수 있는데요. 결혼은 부모님이 결정해주는 상대하고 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자유로운 연애는 보수적인 사회 분위기, 종교적인 사회 분위기 때문에 금지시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자유를 바라보고 있는 청년 세대가 자라나고 있고 이를 보여주는 것이 아누라는 등장인물인 것이죠. 아누는 종교 차이를 뛰어넘어서 시아즈를 사랑하고 있고 꽤나 진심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파르바티를 도와주러 간 바닷마을에서 시아즈와 관계를 하며 진정으로 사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이 관계를 프라바가 목격을 하면서 그녀의 삶의 터닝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파르바티는 뭄바이에서 십 년 넘게 산 인물인데 이를 증명할 종이가 없어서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아들이 있지만 아들과 연락이 안 된 지 꽤 됐고 아들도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고 그녀 또한 아들에게 신세를 지기 싫기 때문에 고향으로 내려가는 인물입니다. 파르바티는 아누와 프라바가 일하는 병원의 조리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프라바가 건네는 도움을 거절하면서 그녀와 마찬가지로 좀 고립된 삶을 보이고 있다가 결국에는 그녀의 도움을 받게 되고 아누도 그녀를 도와주게 되면서 연대를 이루는 인물입니다. 파르바티는 서류가 없어서 고향으로 내려가는 인물이고 이는 맨 처음 오프닝에서 첫 번째 나레이션과 겹치게 됩니다. 첫 번째 나레이션은 이 뭄바이에서 오랜 시간 생활을 했어도 고향으로 내려가야 될 느낌이 들고 이민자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나레이션이었는데 이 나레이션이 파르바티의 상황과 겹쳐져서 그려지게 된 것이죠. 서류가 없으면 당장 사라져도 모른 이방인 같은 존재, 그런 존재가 파르바티로 그런 존재들을 파르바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이는 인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서류가 없으면 당장 사라져도 모를 존재를 파르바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이는 비단 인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미국 이민자 문제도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됐습니다. 그래도 파르바티는 상황이 좀 나은데요. 고향으로 내려가면 고향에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일자리를 소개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호텔 조리사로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이 이사를 하는 과정을 아누와 프라바가 도와주게 되면서 이 둘을 북적북적 거리는 뭄바이에서 한적한 시골 바닷마을로 인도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녀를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어떤 노동가의 입장에서 연설을 하고 있는 여성을 보여주면서 이를 감명 깊게 듣고 있는 파르바티의 모습을 잡아줍니다. 이 연설을 하고 있는 여성은 주장하는 바가 노동자들이 노동을 하여서 일으킨 도시지만 오히려 정작 노동자들을 인정하지 않는 이 도시의 모순점들을 짚으면서 노동자 단결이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파르바티는 이 단체에서도 도움을 얻지 못한 채 그저 사회에서 희생당하는 피해자로 그려지게 됩니다. 아누, 파르바티, 프라바가 일하고 있는 곳은 뭄바이입니다. 뭄바이는 인도 최대의 경제도시입니다. 그래서 저는 호텔 뭄바이로 첫인상을 남겼는데, 이 뭄바이라는 세계적인 대도시는 서울보다 약간 작은 정도이지만 인구 밀도는 이만 육백구십여 명으로 최대의 인구 밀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의 상징적인 대도시인 뭄바이에서 같은 병원 안에 일한 아누, 프라바, 파르바티는 이 도시 노동자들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도시 노동자들의 문제는 세대별로 겪는 문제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일어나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중적이고 복합적인 문제를 영화에서는 세 인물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와중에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연대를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감독은 오히려 어둠이 있기 때문에 빛을 바라볼 수 있고 이것을 연대를 통해서 이뤄낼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뭄바이라는 도시를 선택해서 보여주는 것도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대도시에서 살고 있는 노동자들의 현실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빛이라 상상하는 모든 것을 한번 톺아보았는데요. 대도시에 살면서 노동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도시는 삭막하지만 사람들은 붐비는 정신없는 곳에서 잠시 떨어져 나와 조용한 바닷가 마을에 이르러서야 내 마음도 정리할 수 있었던 그런 따뜻한 위로를 주는 영화 우리가 빛이라 상상하는 모든 것에 대한 한 줄 평은 어둠이 있기에 모여드는 빛의 존재가 아름다운 까닭입니다. 잔점수는 열 잔 중 여덟 잔 원샷에 반샷을 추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소중한 채널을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